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올리고자 하오니 우리 주님, 주께서 꼭 필요한 말씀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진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 움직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아버지 죽은 자가 살아나게 하시고 어둠에서 빠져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잃어버린 자가 찾게 하여 주시고 깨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 확신에서 깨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하시고자 하는 귀한 말씀 오늘도 전할 수 있도록 전하 또 듣는 자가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어, 잠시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는 제목이네요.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이리라. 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하면서 이제 산상수훈의 결론에 예, 조본문에 대해서 말씀 전했고요. 그다음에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는 말씀을 어, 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모습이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이리라. 그래서 위선자라는 것입니다. 속은 이리인데 겉은 양의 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양의 양식과 이리의 양식은 다릅니다. 이리는 짐승을 잡아먹습니다. 양은 풀을 먹습니다. 전혀 다르죠. 예. 짐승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이리는 누구를 잡아먹어요? 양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이리는 뭘 의미해 주냐면 사단, 마귀, 옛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거짓, 선지자인데 거짓 선지자라는 거죠. 그 속에 뱀이 있다는 겁니다. 이리. 그런데 사람들이 몰라요. 왜냐? 양의 옷을 입어서. 겉으로는 어, 고린도전서의 말씀처럼 광명의 천사가 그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 놓았거든요. 의의 일꾼으로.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 놓는 거 어렵지 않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말에도 실수하지 않고요. 품위도 바르고요. 또 어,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내려놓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래서 잘 퍼주지요. 음, 잘 퍼주고 예, 교회에 들어온 것도 막 선심 써서 잘 퍼줍니다. 그리고 옷도 어, 그렇게 꾸며 입지도 않아요. 먹는 것도 그냥 수수하게 먹어요. 음. 너와 나는 별 다른 거 없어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 놓은 그 사단은 예, 다른 사람이 보기에 전혀 분별이 안 돼요. 아니 저런 사람이 속에 이리가 있다고? 속에 사단마귀가 있다고? 어우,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그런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 뉴스에도 보면 아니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요즘에 여러분 그 화성사건 옛날 연쇄 살인사건 어디서 났는지 미제로 끝나고 이미 삼십 년 전이라서 이제 발각이 됐는데 그 이 암흑의 사람, 그 사람이 이제 오늘 아침에 신문 보니까 이 열네 건의 살인사건에 관련된 걸 본인이 다 했다고 이제 자박을 했답니다. 아무리 오래됐어도 디엔에이에서 예, 검출이 됐대요. 그래서 이제 그 본인도 자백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가 감옥에서 얼마나 모범수로 상까지 받으면서 착실했는지 성실감, 책임감, 착함까지 다 갖추어져서 아니 일반 휴가도 좀 나오고 또 얼마 안 있으면 풀려날 가능성이 있는 모범수라는 거 아닙니까? 그게 왜 그렇게 했어요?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 놓은 것입니다. 속에는 이리가 있는데. 그런 사람이 이제 이 사건이 아니었다면, 지금 이것이 드러난 것이 아니었다면 예, 그는 결국 어떻게 돼요? 모범수로 나와서 또 죄를 지을 수 있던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 그러나 미, 이제 너무 오래돼서 그 범인을 이제 물 수는 없지만 이제 장기수로 이제 감옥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제 결론은 이렇게 날 것 같다고 한답니다. 여러분, 세상에 안 믿는 사람도 사단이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 놔서 교도관도 깜빡 속을 정도로, 이웃도 깜빡 속을 정도로, 아니 그 형이 얼마나 착한데 믿어지지가 않아. 같이 자고 같이 먹고 같이 일했거든. 근데 너무 착해. 믿어질 수가 없, 믿을 수가 없어. 그런데 말이죠. 오늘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가 목사들이잖아요. 예. 아예 이단이라면 우리가 안 믿죠. 어, 이단이니까 아무리 착한 척 해도 저건 속은 일이야 이렇게 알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기독교, 어, 이 정통교회 안에서 거짓 선지자가 많다는 거 아닙니까? 아주 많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다 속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외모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말고 중심을 봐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여기서 나무로 비유해주고 열매로 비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나무, 못된 나무. 계속 하나님은 좋은 나무, 못된 나무 이렇게 비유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시나무, 포도, 가시나무에서 포도 따겠느냐? 엉겅퀴에서 무화과 따겠느냐? 하면서 여러분, 가시나무는 가시나무가 열리죠. 엉겅퀴는 엉겅퀴가 나죠. 예. 여러분, 가시나무에서 무슨 열매가 있습니까? 엉겅퀴에서 무슨 열매가 있습니까? 가시나무나 엉겅퀴는 뭐합니까? 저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떠나 저기 쫓겨날 때 이제 이 세상은 가시와 엉겅퀴가 날 것이다. 너를 찌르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그랬어요. 너를 찌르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 좋은 나무, 못된 나무 이렇게 계속 비유해주고 있는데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 맺을 수 없다. 그래서 열매를 보고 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무엇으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회개의 열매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 목회자가 회개의 열매가 맺혀 있는가? 말과 행실이 일치로 가고 있는가? 정말 저 속에 생명이 있는가? 저 목회자 속에 정말 생명이 있는가? 오늘 여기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해서 일반 양들에게 주는 말씀은 아니에요. 요거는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 왜? 거짓 선지자에 붙어 있다가 함께 망하니까.
함께 지옥불에 들어가니까. 여기 보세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그럼 거짓 선지자는 무슨 나무라는 거예요? 가시나무와 엉겅퀴인데 이 가시나무와 엉겅퀴 따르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들어간다? 불에 던져진대요. 예, 나무마다 찍혀, 도끼로 찍혀 불에 던져진다. 여러분, 이 가시나무와 엉겅퀴는 거짓 선지자인데 이 가시나무와 엉겅퀴의 성질을 가진 이 거짓 선지자는 여러분 무엇을 가르칠까요? 무슨 열매를 맺으라고 가르칠까요? 회개 빠진 믿음만 가르쳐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런데 이미 회개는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미 주님이 다 나의 저주, 너희 저주 다 가지고 한 번에 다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게 회개할 필요 없다. 자아 죽이지, 자아 죽이는 사람이 어딨어. 자아 죽이지 않아도 천국 갔다는 거예요. 옛사람 죽이지 않아도 천국 간다 이거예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됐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뭐만 구하라? 축복만 구하라. 축복만 구하라. 공의의 하나님 빠진 사랑의 하나님 전하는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교회에 예, 새신자 모임 갔잖아요. 아, 뭐 무슨 절기를 맞이해서 무슨 기념을 맞이해서 어, 전도대회 하잖아요. 그 전도대회에서 전도해서 왔는데 아주 꽃가마 태워주잖아요. 꽃가마 태워주고 당신은 하나님이 사랑받는 자녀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노래 부르지 마십시오. 이거 잘못된 노래입니다. 그러면서 막 사랑, 사랑, 사랑. 새신자 처음 오신 성도에게 사랑, 사랑, 사랑. 회개는 다 어디로 갔는지 없고 사랑, 사랑, 사랑. 아, 세상에서 느끼지 못한 사랑 여기 와서 느끼네. 아, 교회는 사랑으로 충만하구나. 또 교회 이름도 사랑의 교회. 뭐뭐뭐 사랑의 교회. 사랑, 사랑, 사랑. 그런데 왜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준단가?
하나님은 돌밭과 가시밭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줘요. 근데 고난이 왔을 때 턱하고 무너지는 거예요. 아니 왜 고난이 와? 아니 왜 고난이 와? 고난이 해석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이런 비유를 하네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어머, 이 거짓 선지자는 말이죠. 자기가 거짓 선지자인 줄도 몰라요. 자기는 참 선지자인 줄 알아요. 저도요, 전에 있는 교회에서는 거짓 선지자였던 거예요. 어머, 내가 거짓 선지자 짓을 했구나. 내가 수많은 영혼한테 가짜 구원을 외쳤고 가짜 복음을 외쳤고 내가 이 부분을 회개, 지금도 회개하고 있어요. 아우, 주님 제가 잘못했어요. 아, 주님 제가 잘못했어요. 여러분, 축복만 외치는 그 교회, 중생의 복음, 성령 충만의 복음, 축복의 복음, 치료의 복음, 재림의 복음. 오 주여, 제가 너무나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고난당할 때 해석이 안 돼서 어려워하죠. 회개하라고 가르치지 않고 자매님 좀 더 기다려보고 기도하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죠. 책망을 해주지도 않고 가리, 응? 아유 주여. 근데 여기 보세요. 이 거짓 선지자는 자기가 거짓 선지자인 줄도 몰라요. 그러면서 주님한테 주여 주여 했어요. 주여 주여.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러면서 어? 그 거짓 선지자가 선지 뭐라 그래? 선지자 노릇하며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대요. 많은 병자를 치료하고 축복을 행하고 그래서 역사가 일어났어요. 저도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예, 이런 일을 했고. 그런데 마지막 판에 나는 너를 몰라. 난 널 모른다. 너는 나한테 주여 주여 하는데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님을 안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내가 주여 주여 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이 말씀을 보면 그분이 나를 알아줘야 돼요. 어, 복음서에 보면 예복 입지 않는 한 사람이 있었죠. 잔치에 다 초청받아서 왔어요. 근데 예복 입지 않는 자가 한 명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잔치는 뭡니까? 초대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하고 초대받는 거예요. 부르심 받는 거예요. 부르심 받아서 왔어요. 그런데 두 번째 또 받아야 돼요. 그게 택함 받는 거예요. 부르심 받고 택함 받고. 여러분, 처음 부르심 받은 거는 애굽에서 나온 거예요. 광야로. 출애굽. 그런데 광야에서 어떻게 해요? 훈련받고 연단받고 시련받아서 어떻게 해요? 이제 무화과 나무 옷이 이제 가죽 옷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가죽 옷으로 바뀌어져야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그런데 광야에서 여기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선지자 노릇 받았고 선지자 노릇도 했고 귀신도 쫓아냈고 많은 권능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에 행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열 정탐꾼의 열 정탐꾼 그 이십 세 이상은 다 죽었잖아요. 오십만 명이. 그리고 다시 세웠잖아요. 예. 그래서 다시 군대 만들어서 군인 만들어서 요단강 건넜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서 뭐냐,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너가 불법을 행했다. 이 불법을 갖다 어떤 사람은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또 가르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말도 맞아요. 그런데 이 불법을 행했다는 건 뭡니까? 회개를 가르치지 않은 거예요. 본인도 회개하지 않고 본인에 있는 이리도 쫓아내지 않은 거예요. 이 본인 속에 있는 이리. 겉에는 양으로 치장을 했어요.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한테 너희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라는 건 그 속에 독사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뱀의 영이 있다는 거, 사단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는 뭐예요? 제사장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뭡니까? 긴 옷을 입고 품위 유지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하나님 열심히 외쳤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을 외쳤잖아요. 오늘날 많은 주의 종들이 뭡니까? 자기 속에 있는 이리를 못 봐요. 저는요, 제 속에 이리를 보았어요. 제 속에요, 큰 구렁이가 있는 걸 보았어요.
세상에 구렁이도 구렁이. 왜 아나콘다라는 뱀 있죠? 아나콘다라는 뱀, 아주 세계에서 가장 큰 뱀, 가장 큰 뱀, 그런 뱀은요, 한 이백 킬로그램 된대요. 구 미터 정도 되고. 얼마나 큽니까? 그런 뱀은요, 지옥에도 있는데 사람을 서서 입으로 들어간대요. 얼마나 뱀이 큰지. 서서 배, 사람도 서서 그냥 입으로, 그 뱀 입으로 들어간다니까요. 제 안에요, 그렇게 아나콘다처럼 큰 뱀이 있다는 걸 보았어요. 그거, 그것도 지금으로부터 이천십이 년도에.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삼 년도 아주 그냥 그 뱀을 보고요. 제가 얼마나 그 뱀을 예, 회개하고 축사하고 쫓아내고 그랬는지 몰라요. 이 뱀 눈깔이요, 큰 눈깔 사탕만 해요. 이렇게 커요. 그러면서 그 뱀이요, 내 목에 걸려가지고요, 목이 짧아서 못 나간대요. 명령했어요. 예슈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너는 빠져나갈지어다. 그 뱀을 빠, 빼는데 온몸에 예, 진액이 빠지고요, 땀이 나고요. 저의 몸을 치고 나가는 여러 가지 증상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 뱀은요, 무속의 영인 거예요. 우리 부모 선조들이 섬겨왔던 무속의 영, 불교의 영, 유교의 영, 신사참배의 영, 예? 하, 우상숭배의 영. 제 속에 이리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주의 종들이 자기 속에 일이 있다고 봅니까? 자기 속도 깨끗하고 겉도 깨끗하다고 외치면서 주여 주여 하고 하는데 귀신도요, 병자 치료해요. 귀신도요, 귀신 쫓아내요. 여기 많은 귀신 쫓아냈다잖아요. 귀신 쫓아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난 너 몰라. 그러면 지금 그때도 모르는 그분, 그 사람은 지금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숨어있는 이리를 뽑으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회개를 가르치지 않는 것이 불법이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나는 지금 내 안에 있는 이리를 봅니까? 내 안에 있는 이리를 못 봅니까? 여러분, 그 이리가 뭔지 아세요? 옛 자아입니다. 그 이리가 뭔지 아세요? 사단 뱀 용입니다.
내 안에 이리를 보시기 바랍니다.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저도요, 주여 주여 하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치료하는 과정 속에 큐티를 하루에 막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막 세 개씩도 했어요. 주님은 나의 최고봉, 오스왈드 챔버슨이 쓴 책을요, 무려 육 년 동안 매일 했어요. 우리들 교회 큐티도 육, 만 육 년 육 개월 했어요. 이제는 지금 안 해요. 거기도 반쪽 신앙이라. 예, 매일 성경을 만 팔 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신구약 큐티를요, 몇 번 했어요. 여러분, 그러다가 제가 이제 지금은 또 마태복음으로 여러분에게 하루 묵상을 올리네요. 그러면서 제가 적용 질문 드린 걸 갖고 기억, 생각해 보세요. 하루 동안 내 안에 이리는 무엇인가? 내 안에 이리가 있다고 여러분 인정합니까? 인정하지 않습니까? 나는 못된 나무인가? 좋은 나무인가? 나는 못된 열매를 맺는 것이 진짜라고 서, 속이고 있는가? 아, 아니면 진짜라고 여기고 있는가? 여러분, 회개의 열매가 진정한, 진정한 열매입니다. 그것, 그것이 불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입니다. 의로운 법입니다. 여러분, 사역에 숭배를 했어요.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내가 믿고 섬기고 다니는 그 교회 목사는 거짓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가 아닌가. 회개 가르치지 않는 선지자는 다 가짜입니다. 정말입니다. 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 그 나무를 보고 그 열매를 안다고 했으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오늘 마지막 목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잘못 만나면 목자 따라 결국에는 그 나무를 찍혀 불에 던져지는 마지막 후회하는, 큰 후회하는 아버지 사건이 올 것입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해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 열매 맺는 이 귀한 회개의 복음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의 외모 보지 말고 그 사역도 보지 말고 그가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 그 열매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